어느 팀이 이기고 있어?
우리 팀이.
어, 저거 봐.
아직은 몰라. 오 넘어갔다.
어이구 중거리가 잘 쳤더니 스트라이크다.
<laughs> 저기 뭐냐?
칠 수 있었는데.
아, 아깝다. 잘
아. 저쪽으로 해서 가면 저쪽으로만.
됐어. 뜯어봐 뭔데?
어, 얘가 안 뜯어. 대박.
응, 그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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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만. 이 안에가 비었나 보다. 근데 너무 큰데 이거?
너무 큰데?
너 먹지만 내가 다 먹을 거야.
안 돼, 같이 먹어. 박을 자르자.
이게,
피터!
어, 빈 거야?
아 이게 뭐야 웃긴다.
이게 뭐냐?
이게 뭐야?
이게 뭐야 이게? 어?
내가 할줄 알아. 아니 둘이 결혼하고 싶대. 할아버지 좀 잘 붙여줘. 천천히 앞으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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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더 천천히 더 천천히. 이, 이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. 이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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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 아니 오른쪽. 아
됐다.
시간이 되면은 그러면은 집에 가는 시간이 되면은 공부를 못할 수도 있거든.
어, 어. 노느라 시간이 없어서 공부를 못해?
어, 오늘 내 생일이 계속 놀다가 시간이 엄청 많이 남았어.
어.
그러면 복습도 하고 예습도 하고 공부도 하고 다 할 거야. 근데 만약 그렇게 하려다가 시간이 없어.
어.
그러면 책 한 권만 보고 끝이지.
아, 책을 보긴 보냐, 그래도?
어. 시간이 되기 전까지 할 거 없으면 책을 많이 많이 보긴 봐. 스리마스리 야 검은색 장미 꽃몽아리가 이렇게 생겼어요. 여기서 이렇게 나왔어.
원래 없었는데?
어 원래 없었어.
너 오늘 마법사냐?
응, 나 마법사야.
이 케이크 맛있겠다.
어, 얘 쓸 거야.
이거 그냥 이렇게 한 번에 꽂는 거야?
아.
승아야 여기 앉아. 생일 축하합니다.
니도 손 뺏자.
사랑하는 승아의 생일 축하합니다. 승아야 소원 빌어.
소원 빌고.
소원 말을 하고 소원을 빌어.
뭘 빌까? 수아는?
볼링 더 잘하게 해주세요.
처음인 거 하나 해야 되지 이거.
하나, 둘, 셋.
둘.
오, 어둡다.
아 어두워.
그럼 엄마가 편지 쓴 건 집에 가서 줄게.
아, 어 여기 색소 묻었다.
네.
야, 사진 좀 찍어 이렇게 할머니랑 이렇게 둘이서 영상 말고 사진 찍어.
응, 찍자.